올해 2천만 명 관광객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는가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분들 쓰는 씀씀이나 대부분이 관광 목적입니다.
네네.
그리고 전 세계 방한 여행 관심도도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데헌 이후에. 근데 2,009만 명 정도 오는데 올해 BTS 한 번 공연할 때 부대 효과가 1조 2천억 정도 됩니다. 테일러 스위프트가 3천억 정도 됩니다. G드래곤 한 번 공연할 때 3,800억, 4천억 정도 됩니다. 180개 가지고 있는 라이브네이션은 아레나 필요해요. 공연장. BTS 한번 보시면 그냥 공연 보러 오면 안 돼요. BTS가 먹었던 음식들, BTS가 묵었던 숙소들, 뭔가 스토리텔링하고 그 길들을 개척해야, 특히 아레나 같은 경우도 손님을 받아야 되는데 교통 인프라가 깔리지 않으면 손님을 받을 수가 없어요. 대규모 공연장 플러스 스토리텔링 플러스 교통 인프라까지 전체적인 경제 산업적으로 고민을 해주셔야 돼요.
공연 환경뿐만이 아니고 음식, 캐릭터 이런 산업까지 복합적으로 한다면은 아마 경제적인 효과도 있다고 생각하여지고요.